네, 원익홀딩스는 오늘 좀 급락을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14%, 지난 11월 4일 날 기록한 고점이죠. 네, 33,000원 900원, 33,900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24.19%까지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제가 원익홀딩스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요. 자, 만약 이런 변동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네, 당황하지 말자라고 제가 뭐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쫄지 말자 이런 이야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제시해드린 목표가가 약 한 65,000원 정도 구간까지는 우리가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65,000원까지 가는데 순탄치만은 않을 것이다 라고 뭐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딱 그런 상황이 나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렇게 단기 이평선들을 다 깨고 내려왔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요, 네, 차트 분석, 네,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격적인 좀 강한 움직임이 있을 때는요, 차트 분석이 아니라 이 원익홀딩스의 진짜 가치, 네, 진짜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네, 법률 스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두려움은 무지에서 나온다. 네, 이 원익홀딩스의 진짜 가치를 모르고 있다면 지금 이런 하락에서 우리가 두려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원익홀딩스의 진짜 가치를 알고 있다면 지금 이런 하락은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이요, 약 한 1조 9천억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 1조 9천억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네, 이 원익 로보틱스의 가치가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은 그런 시가총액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원익 로보틱스는요, 지금 현재 이 글로벌 휴머노이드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이 로봇손, 네, 이 로봇손을 만들고 있습니다. 뭐 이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로봇손에서 가장 세계적인 그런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이 알레그로핸드 버전 6를 출시를 하죠. 네, 지금 현재 상용화에 가장 가깝게 다가간 제품입니다. 지금 V5까지는, 버전 5까지는 주로 연구용으로 쓰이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라든지 메타라든지 지금 전부 이 글로벌 빅테크들이 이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핸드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가장 인간의 손기능과 유사한 그런 제품을 발표하게 되고요. 이 제품이, 이 로봇손이 이 산업 현장에 쓰이는 휴머노이드들에게 네, 공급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때부터 이 원익 로보틱스는 아주 폭발적인 그런 성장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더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급이잖아요. 그죠? 이 수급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와 주느냐 여부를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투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투매는 네, 개인이 주도하는 그런 투매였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앞으로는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유심히 봐야 되냐면요, 바로 이 국민연금입니다. 이제 국민연금이요, 국내 주식 비중 확대에 나선다고 하고요. 그 규모가요, 무려 30조 안팎에 이를 것으로 지금 현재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어디로 가장 먼저 들어올까요? 네, 단연코 이 인공지능 섹터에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인공지능과 연관된 여러 산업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그 중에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로 아주 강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휴머노이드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인 로봇손, 그 로봇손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게 만들어낼 수 있는 네, 이 원익 로보틱스 쪽으로 당연히 관심을 갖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 이 원익 홀딩스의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2조 가까이 됐기 때문에 국민연금도 얼마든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원익홀딩스의 규모가 너무 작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의 지금 현재 흐름은, 현재 조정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조정을 받을 때는요, 일단 좀 차분하게 지켜보고요. 이 인공지능 관련해서 또 어떤 섹터에 국민연금이 들어갈지 그거를 좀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네, 단연코 이 에너지, 네, 전력 쪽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에너지는요, 인공지능 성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해요. 누가 먼저 이 전력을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경쟁력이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슬라도 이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이 가스터빈 2기를 공급해줘라 라는 계약을 또 맺기도 했죠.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전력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가스입니다. 네, 가스발전소죠. 자, 그렇다면 이 가스를 운송하고 수송할 수 있는 이 조선 슈퍼사이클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그리고 이 국민연금도 앞으로 이 조선 산업에 엄청난 투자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정말 한번 만날까 말까 한 그런 메가사이클이에요. 자, 그래서 이 골드만삭스에서도요, 지금 현재 올해부터 2032년까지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는 보고서를 내기도 했고요. 또 이번 사이클이 더더욱 중요한 건 이 조선산업은 우리나라와 중국이 굉장히 좀 경쟁 상대죠. 그죠? 그런데 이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으로 몰리는 물량이 전부 지금 우리나라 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제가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 중 하나, 요 HJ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제가 요 구간에서 강력하게 지금 집중적으로 계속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요, 네, 이 제2의 HJ중공업을 발굴을 했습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우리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은요, 원익홀딩스와 함께 요 종목으로 올 한 해 투자를 좀 마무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제가 기대를 하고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해낸 종목이고요. 또 굉장히 좀 단기적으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도 요 HJ중공업 요 구간에서 못 잡으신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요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원익홀딩스 다시 보시면요. 네, 뭐 물론 좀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 감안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 뭐 바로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전혀, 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당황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일단 우리가 조금 좀 보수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자, 요 당시에 좀 나왔던 이 최대 거래량, 이 최대 거래량이 나왔던 이 고가, 네, 이 고가 라인 있죠. 자, 이 고가 라인까지는 좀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상당히 좀 강한 그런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저가 매수세 유입이 얼마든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다시금 또 이런 강한 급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혀 지금 뭐 앞으로 이번 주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걱정을 일단 하지 마시고요. 주봉으로 좀 보시면요. 네. 주봉은 일단 이 5주선은, 네, 이렇게 보시면요. 빨간색 5주선은 일단 이탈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10주선이 다시금 또 이렇게 또 올라오죠. 그렇다면 요 구간에서 또 얼마든지, 네, 강한 이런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자, 우리가요, 이 원익홀딩스 일단 뭐 제가 차트적으로는 조금 좀 한 발짝 물러서서 지금 현재 지켜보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주도주란 거에 대한 개념을 좀 확실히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올 하반기 국내 증시에서 가장 주도주, 가장 강한 흐름을 만들어낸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요? 바로 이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이 원익홀딩스가 주도주였기 때문에 주도주는요, 왜 주도주인가요? 네, 주도주는 쉽게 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익홀딩스의 가치는 지금 한참 갈 길이 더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뭐 1조 9,500억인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5조 6,500억까지는 우리가 저랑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익홀딩스 정말 좀 놓치지 말아야 되는 내용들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먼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올 하반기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원익홀딩스와 함께 요 종목 꼭 같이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3,000원대였던 주가가 2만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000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